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몇 번째예요?
오늘 76번째야.
아유, 맞았습니다. 오늘 76번째예요.
네.
아유,
많이 왔네요.
<laughs> 그렇게 많이 왔네요.
<laughs> 정말 많이 왔네.
<laughs> 76일을 맞네요.
맞아.
소감이 어때요?
아, 많이 왔네.
어, 아, 그래.
좋지요. 무사히 여기까지 와서.
일단 무사히 온 게 감사하죠. 지금 아직 스물 한 네 번이 24일이 남았네요. 잘 가면 좋겠어요.
잘 갈 거예요.
아, 네. 있잖아, 엄마.
응.
궁금한 게 있는데.
뭔데?
나 날 때 엄마가 오빠 둘은 쉽게 나고 나는 어렵게 낳았다 그랬잖아.
응. 응. 막내도 쉽게 낳았어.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어.
나만 힘들었잖아.
어.
어. 그래가지고 아빠가 갔다 와서 약 사러 갔었어?
아빠가 엄마가 너무 너무 힘들어 하니까 주사를 빨리 낫는 그 주사인지 뭐 주사를 사러 갔어, 약국으로.
응, 응, 응,
거기서 약국이 머니까 자전거 타고 갔잖아.
응,
그 자전거 타고 갔다가 사가지고 와서 주사를 놔준 것 같아.
응,
아빠 그때 주사 잘 놨어.
응,
어, 그랬지. 그리고서 널 낳았지. 3시 반에 낳았어. 오후 3시 반.
음. 근데 이제 아빠가 나 난 다음에 아유 지집애 그때는 남자 아들을 좋아할 때니까 저기 막
어. 아유, 가시나. 엄마 고생시키지 말고 빨리 나오지 그랬어, 이랬어.
엄마 고생시키지 말고 빨리 나오지.
그랬어, 아빠가.
그런데 엄마는 나 놓고 어떤 마음이었어?
나는 아무 생각도 안 났어.
아무 생각도 안 났어?
빨리 난 것만 고마웠지.
아, 그 어려운 데에도 나와서?
어. 그럼.
어,
빨리 났으니까 그래도.
음,
뭐, 그때는 방법이 없잖아. 어떻게 거기로 갈 생각도 안 해봤고.
음,
그래도 언제 내가 아기를 빨리 낳았으니까 그걸 오래, 오래 됐다 그랬지만 우리 엄마는, 외할머니는 사람 소리가 나면 못 낳았어, 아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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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거치기 나면. 인거치기 나면 막 이틀도 가고 그랬어.
음, 음,
근데 엄마는 그런 거 비교하면 빨리빨리 낳았다는 거지. 딴 사람 비교하면.
음, 음,
눈에 큰 고모도 얼마나 힘들게 낳았는데, 저 경애 날 때.
음, 음, 음.
나는 안 그랬어. 나는 뭐 한 30분만 되게 아프면 낳았어.
어, 그래. <laughs> 나는 좀 오래 아팠다는 얘기지?
어, 그렇지. 그럼 오래 연애들, 큰 애, 밑에 오빠들 둘 낳던 생각하면은 너무 지책이 오래되고 너무 내가 아파서 아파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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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지.
그 낳고 나서 딸이라 그러니까 어떤 마음이었어?
그래서 나는 좋지. 딸을 낳았으니까.
딸 낳아서.
응, 아들 키우기 너무 힘들었거든, 둘 키우기가. 그래 좋았지.
음, 음,
근데 아버지는 글쎄 그랬어. 아유, 가시나. 엄마 고생시키지 말고 이제 빨리 나오지 이랬더라고. 응.
그랬구나.
그래서 아빠 주사 사러 가다가 자전거 사고 나서 죽을 뻔했다 그러더라고.
그래, 그랬다더라.
어, 차 사고 날 뻔했다고.
어, 응, 응.
마음이 급하니까 그랬겠지 뭐.
그렇지.
응,
응. 그래, 엄마는 딸 낳아서 좋았어?
응.
그때도?
그럼 딸이 나니까 좋았지.
음, 음.
그때는 남들은 딸 있는 사람들은 해가지고 다니는 게 이쁘더라고. 근데 나는 뭐 돈이 없으니까 해주지도 못했지 뭐.
아, 딸 꾸미고 다니는 게 이뻐 보였어?
어, 응, 그랬어.
어, 그래? 그래도 그때 뭐,
그리고 옷 걸린 거 가보면 참 여자애들 거는 이쁘잖아. 응.
음, 그랬구나.
그 장으로 이렇게 가보면. 그때 뭐 장밖에 더 가냐?
어, 아,
뭐 백화점을 가봤어? 어딜 가봤어?
그래, 뭐, 그때야, 무슨 뭐.
응. 그 장 쓰는 거, 무남장 쓰고 뭐 그런데 그 장에만 가봤지.
음, 음, 그랬구나.
속초시장 가보고.
아, 그래?
속초시장에는 엄마가 이제 그거 거 미역 팔러 가고 그런 거 이제 뭐 물건 팔러 갔을 때 그때 가봤지.
음, 음, 음. 그래서 딸이라고 그래도 예쁘게 입은 게 있었어?
그래서 원피스 파란 거 사 입혔잖아. <laughs> 춘천 가서. 어,
원피스 파란 거 사 입혔어? 파란 원피스가 예뻤어?
어디고 이뻤어 진짜. 그거 아주 눈에 선해 그게.
아, 그래. 어떻게 생겼는데?
그게 원피스가 아주 이쁘게 생겼어.
어, 아, 그래.
어.
파란색 원피스라는 거 사입어야겠네.
파란색 기억만 나 그거만.
아, 그래.
어.
나도 그게 파란색인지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원피스를 입고 울었던 기억은 나.
그래 배가 이렇게 빨랑 나와가지고 <laughs> 그게 그렇게 그 원피스가 사 입혔어. 그래도 이쁜 거 하나 사 입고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파란 원피스?
응.
어, 아니야. 다른 원피스도 뭐 하나 사 입혔어.
몰라 기억이 안 나.
중학교 때,
난 애들 키운 게 <laughs> 기억이 안 나.
중학교 때도 사 입혔고, 구두도 하나 사 신겼어.
어, 구두상에 빨간 거, 끝 열기 매는 거.
빨간색. 어, 빨간색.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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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 사진 켰지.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내가 돈이 그때는 언제 돈이 없고 어디 댕기지를 않았잖아.
어, 어.
지금 같아봐라 얼마나 사이 폈겠냐. <laughs>
아, 지금은 내가 엄마가 사다 주지 말라니까 안 그러지.
응.
그전에도 뭐 자꾸 사다 주긴 했잖아.
아니 그래도 어릴 때 애들 왜 예쁘 근데 우리 손녀딸들은 또 그렇게 치마 같은 걸 안 입었잖아.
아, 그래, 안 입지. 어, 어,
어, 걔들은 또 아우 진짜 이쁜 게 많더라고.
어,
그리고 유모차도 뭐 별게 다 있고 나중에는 보니까 아유 진짜 우리 애들 이거 한번 못 태웠는데 이러고 이랬지 지나가면은.
음, 음.
그랬어.
그래, 근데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니래.
응.
그런 것 같기도 해.
그러게 저 저기 뭐야 누구도 그러더라. 정말 요구르트도 하나 못 먹였다 그랬는데 우리 애들하고 내가 그래서 그거 보면 그랬어. 아유, 우리 애 나하고 똑같네. 요구르트도 하나 못 먹이 그랬어.
아유, 그때 다 그랬어. 응.
요구르트도 못 먹이고 우유도 못 먹이고 그래서 키는 컸어. 그래도 우리 애들이.
그래.
응, 그랬어.
응. 아, 그랬구나. 음.
그래서 그거 궁금했어?
어, 엄마는 어땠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엄마는 그래도 그때 더 고생 안 하고 나와서 좋았지.
더 고생 안 하고 나서?
그럼 고마웠지 엄마는.
음, 음,
그럼 그거 참 쉽게 낳았어 엄마는.
그러게.
그래서 애기 낳는 게 힘들다는 거 뭐가 힘들지? 난 그래.
아,
막내도 화장실 새벽에 두 번 갔다 오고 났어.
어, 그래. 아유, 그게 애기 낳기 쉬우면 얼마나 좋아.
거기 그 둔덕에 막내 그 둔덕집에서 낳았잖아. 왜?
모르지, 나는. 두 살이니까.
만개 그 왜 주에 너 갔다 왔다며. 그거 저 수혜민들 집 지준 거 거기에 거기서 났어.
고모네 집, 고모네 집 갔을 때 가봤었지.
어.
집이 다 똑같잖아.
그래 거기서 났다고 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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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저 막내를 막내를 거기서 낳고 너는 얼굴 거기서 뒷었지.
음, 음,
거기 바로 문지방 밑에 가서 그 연탄하고 그래서 그래서 두꺼운 집을 덮고 거기다 또 둥그런 걸 덮고 그래서 고남 골게 됐지.
음, 음.
아유 그때 아버지는 배 타러 나가고 없을 때 그래가지고 얼마나 엄마가 놀랐는지 몰라.
나 얼굴 졌을 때?
그래.
놀랄만 하지.
아빠는 배 타러 갔지.
음,
그래가지고 또 그때만 해도 그 약이 좋은 게 나왔어. 그때 무남을 거길 갔잖아.
음, 음,
무남을 가야만 약을 사왔어. 그게 얼마나 뭐냐.
음,
거길 가가지고 약 그러니까 이 흉터 이 찍어 당기는 그런 게 아니 그게 없어진대. 그걸 바르면. 그래서 그걸 사다가 현실 발라줬지.
음, 음.
울기도 많이 울었어 엄마가.
아, 울었어?
딸 하나 이거 얼굴은 잘못되면 어떡하나 그래가지고 아버지는 없지.
어, 어,
또 욕 먹으면 어떡하나 싶고 막 이래갖고 <laughs> 어, 많이 울었어 엄마가 그때.
어, 많이 울었어.
응.
어,
그때 엄청 울었어.
어, 걱정돼가지고.
그럼.
어머나 세상에.
근데도 다행히도 그래도 흉터는 좀 남아있어도 화장 짙게 하면 이러면 그게 그래도 없어지고 그랬어.
어, 음, 음,
그래도 다행이다 싶더라고.
그러게.
응.
그래, 아버지가 와서 뭐라 그랬어?
어, 그 아버지 왔을 땐 다 알고 났었지 그래도. 아버지 배 타러 가면 오래 있다고 그래.
오, 그래도 이렇게 심하게 되진 않았나 보다.
어, 그래서 그 약을 그렇게 많이 발라서 그래.
아, 그래.
두 통을 사다가 발랐는데 그거 다 연실 발라주고.
음, 음. 돈도 없는데 그거 어떻게 샀어?
그래가지고 어, 그래도 아유 엄청 울었어 엄마가 그때.
엄청 울었어? 응, 울었을 것 같아.
어, 얼굴 잘못될까 봐.
얼마나 걱정됐겠어.
딴 데 같으면 그래도 덜한데 얼굴이랬어.
그래. 얼굴을 그냥, 여기를, 여기서부터 이만큼, 이렇게.
그래 왼쪽이잖아. 그래도 흉터가 지금 많이 없어졌어. 없어 이제.
그래, 많이 없어졌어. 그래도 이렇게 흉터가 있어.
응, 응.
응. 어릴 땐 더 있었지.
그래 어릴 때 엄청 심했지.
응.
그랬어. 그래서 이렇게 너무 넘어가면서 이렇게 했나 봐.
이렇게 딱.
어,
음. 그 엄마가 갔다 오니까 내가 이렇게 찍어 눌러 있더나?
어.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지.
그리고 그런 상태를, 아, 빨리.
내가 빨리 놀고 들어왔지. 그러니까는, 애가 재워놨으니까 깨놨을까 봐.
아,
얼른 후다닥 그때는 아때 밖에 놀 데가 없었어.
빨래 널고 왔어. 그래도 빨래 하러 간 게 아니고.
빨리 놀고서 막, 아니지. 빨리 놀러. 그래가 쫓아 들어오니까 애가 그러고 있더라.
음, 음.
세상 얼마나 놀랬겠냐 생각해봐라.
그래, 얼마나 놀래. 애가 울고 있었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막 울어? 뜨거우니까 울었겠지.
그러지, 울지. 울지.
어,
그리고 깨나면 막 엄마를 엄청 찾지, 너는. 깨나면. 애들이 깨나면 엄마 찾잖아.
그래.
기다님이.
어.
아유, 그랬어. 그래서 엄청 울었어. 그때 얼굴이 잘못될까 봐.
그래, 울었겠다.
아유, 그래도, 응,
그리고 내가 막 이러고 울고 있었어? 엄마야, 세상에.
그랬어.
얼마나 놀랬을까.
그래, 엄마는 놀란 가슴 한두 번 했겠니? 그래서.
뭐 나는 안 놀랬을까? 나도 엄청 놀랬겠지?
그 놀랬겠지.
뜨거워. <laughs> 엄마 깨어났는데 엄마도 없지. 이거 뜨거운 거 이렇게 했지.
응, 그래도, <laughs>
내가 얼마나 놀랬겠어, 나도.
그래도 철이 없으니까 몰랐지. 철이 있었어 봐라. 그 얼마나 슬펐겠냐.
아, 내가?
어, 애기니까 모르지.
그렇지. 철없으니까 몰랐겠지. 그렇지. 막 기어다닐 때야?
응, 그러지.
돌도 안 됐을 때?
돌 지냈을걸, 그때? 돌 지냈는지 100일 지났는지 몰라. 하여튼 기다렸어. 기다려서 거길 나왔지.
음.
네가.
그래, 기다렸으니까.
사람 묻지마 얕으니까.
어.
높은 데 가서 큰일 날 뻔했지.
그래도 물이 아니어서.
응, 물이 아니라서.
물이 아니어서 그나마 다행이지.
응. 그래도 그렇게 연탄 갈아놓고, 갈아놔서 그렇게 달진 않았어.
아,
그렇게 뜨겁진 않았지.
그래. 그러니까 이 정도 흉터겠지.
아유, 뜨거웠으면 뭐, 그럼.
아유,
연탄 금방 갈아놓고, 그리고 이제 그 두꺼비집을 덮고 또 그 안에 또 덮는 게 있어.
그러니까. 그래, 그래, 그래.
그 안에 덮고 두꺼비집을 덮고 또 둥그런 걸 또 덮었지. 그러니까 세 개를 덮어놨지.
그나마 다행이지.
그리고는 이제 연탄 그것도 버리러 가면서 빨래널로 가면서 이랬지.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 정도지 안 그랬어 봐라야.
그래, 아유, 어, 그래.
쩍살에 붙어서 뭐 아유 성형수술 했어야 될 거야.
그래서, 그렇지. 그럼 더 낫을 수도 있겠다.
그래.
성형수술했으면.
아유. 응. 그럼 보기 나갔지.
<laughs> 그래. 아유, 놀랬겠네, 엄마가.
아유 엄청 놀랬지.
그래.
그래. 놀란 가슴 뭐 몇 번이나 놀랬겠나. 아유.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심장이 다 약해져가지고 엄마.
그래서 심장병이 생겼잖아.
어.
너무 놀래가지고.
그럼.
그래. 근데 뭐 이제는 큰일이 닥쳐도 바위가 뭐 닥쳐도 안 괜찮다며.
이제는 좀 많이 좋아졌지. 이제는 다져졌지, 그만큼.
응, 응,
그만큼 무뎌졌다는 거지, 신경이.
그래.
응.
어, 그렇게 계속 그러면 또 어떻게 살겠어.
그런 걸 많이 겪으면 무뎌져.
그래.
어.
어.
엄마는 그리고 춘천 살을 때
음, 음,
장사로 다니는 게 되게 이기만큼 저려가지고 신발을 감각을 몰랐어.
음, 음,
그래서 약 사 먹을 줄도 몰랐어. 가다 보면 어떤 사람이 아유 아줌마 신발이 한쪽 어떻게 했어 이러는 거야.
음,
보면 신발이 없어.
어, 그랬구나.
그래서 내가 끌고 가다도 그러면 보면은 저기 벗어놓고 벗어진 거야.
음,
그랬는데 그래서 누가 그러더라고.
음,
계란을 자기 오줌에다 담갔다가 먹으면 괜찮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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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내가 두 줄을 해 먹어. 두 줄이 얼마나 하면 20개잖아. 아, 두 판이면 얼마냐, 두 판이.
음.
그걸 60개인가? 얼마지?
60개지, 한 판에 30개니까.
어. 그거를 오줌을 내가 받아가지고 춘천 있을 때 담궈 놓으면 그게 새파래 아주.
어머, 세상에.
그래가지고 그거를 담궈 놨다가 뭐 얼마, 아유, 얼마나 먹으라지 잊어먹었네, 진짜.
어,
그래서 그걸 먹었다?
음, 음.
그래서 계란 삶은 걸 그래서 안 먹었었어, 내가.
조졌어?
이제 먹지.
그래, 지금 먹지.
물려가지고.
와, 안 먹.
계란 냄새가 나서.
<gasps> 그랬겠네.
그래도 그걸 다 먹었어, 내가.
<gasps> 얼마나 아팠으면 먹었겠어.
그래, 그러니 저인지 근데 그 났어, 다리가.
엄마야, 그러게.
신발 벗어준 감각도 모르고 이 꼬주부도 아프지도 않았어, 이쪽 다리가.
그랬구나.
그때부터 하지 종류가 있었는지 어쨌는지도 몰라. 그래도 약 사 먹을 생각도 안 하고 어디 병원 갈 시간도 없어서 가지도 갈 생각도 못 하고 그냥 아파도 그러고 다녔어.
어, 어.
글쎄.
그래, 젊었으니까 더 그랬겠지.
아유.
젊음이.
마음만 그냥 막 뭐 해야 된다는 그 마음만 있어가지고 살은 거야.
음,
오늘 안 하면 내일 먹을 게 없을 거라니까.
음, 그래.
음. 그러고 살았어, 엄마가.
그러니까.
어, 춘천 살 때.
음, 그래. 오늘 안 하면 내일 먹을 게 없다. 이것 때문에 잡생각은 별로 없었겠다.
그럼. 그러니까 얘들 키운 게, 얘들 기억도 잘 안 난다 그러잖아.
<laughs>
그러니까 뭐 잡념이 없었어.
그랬겠네.
그리고 이 심장병이 너무 심해가지고,
<laughs>
저기 그 3월, 저기 뭐 꿀에다가, 토종 꿀에다 찍어 먹으면 괜찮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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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중국 한의원이 춘천에서 누가 친구가 가보자 그러더라고.
음, 음, 음,
영상, 그때는 연탕 니아까 꿀 그랬대. 그래서 가가지고는 3월 이제 그 시장에 가서 샀어.
음,
그 심장이 너무 뛰고 잠을 못 자니까 그때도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그 꿀을 토종 꿀을 고모부가 구해주는지 구해줬어.
음, 음,
가지고 그걸 찍어서 그걸 다 먹었잖아.
음.
그래서 그런지 저래서 좀 덜했어 또.
<laughs> 좋아졌어?
<laughs> 그 생삼을 내가 여기
<laughs> 말도 잘 듣고, 새끼도 잘하고, 낳기도 잘 낳고 그러네.
생삼을 여기 와서 내가 생삼을 주문을 그렇게 먹었을걸? 꿀 찍어가지고 그거 그때 먹던 그게 있어서.
어, 어, 그래. 어, 어, 그랬구나.
그랬어 엄마는.
어,
그리고 조금 뭐 병원에 입원하고 이런 적은 없었는데 그런 걸 그렇게 뭐 누가 좋다 그러면 해 먹고 그랬어.
어, 어, 그래.
싸약을 많이 해 먹었어.
<laughs> 잘했네.